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사일 토요일 토끼띠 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첫 번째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부터 알아보고 출발해 보도록 하죠. 오월 십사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음력 사월 십사일이고요. 일지는 정묘일 토끼띠 날 노중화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노랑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중앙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늘의 운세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십사일 첫 번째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출발해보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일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것이 천고입니다. 아, 쪽지머리 아줌니가 달을 보고 운다는 것은 외롭고 쓸쓸하고 고, 고단하고 고독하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무엇보다도 부부연애 애정의 운, 이성의 운이 좋지 못하고요. 또한 혼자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안전, 건강도 잘 챙겨야 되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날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와 이치를 따르시고 어, 매사 무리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월 십사일 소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죠. 소띠 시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것이 천권입니다. 어, 말을 탔다는 것은 내가 힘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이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수월하게 이룰 수 있고, 또한 오늘 시험 같은 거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소띠분들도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 더욱더 최선을 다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오월 십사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죠. 호랑이띠 분들 팔패 들어옵니다. 팔패라는 것은 실패를 의미하는 게 팔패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에 이렇게 애군이 두려, 두려워진다는 것을 예, 그려놨고, 또 술을 먹는다, 술을 먹는다는 것은 좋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두, 두 내외가 이렇게 마주 앉아 있지만은 어려움을 뜻하는 거예요. 첫 번째, 금전 재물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금전 관리 잘 하셔야 되겠고요. 부부연애 애정형도 오늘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모든 부분에 있어서 무리하지 마시고 순리대로 풀어가시고요. 절대 예, 무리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 일진은 문이, 어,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예, 호랑이띠분들 타로에 써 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오월 십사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죠. 토끼띠분들 합을 들어옵니다. 합을이라는 것은 높은 벼슬에 오른 것이 합을이에요. 최고의 자리에 오른 것이 합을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렇기 때문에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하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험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어, 내가 일신의 성공과 출세라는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수월하게 잘 이룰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토끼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토끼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월 십사일 용띠 오늘의 운세죠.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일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것이 천귀입니다. 아, 삼 단 대가 모자를 쓰고 아랫사람을 거느렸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하며 남부럽지 않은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늘에서 내린 귀함, 내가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대접받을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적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 기본적으로 좋고요. 아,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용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용띠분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해보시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월 십사일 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뱀띠 타로 운세죠. 뱀띠분들 재살 들어옵니다. 재살이라는 것은 재앙이 들어온다 하는 것이 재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재앙이 들어온다는 것은 개인 일신상에는 상당히 어려움을 뜻한다고 말씀 할 수가 있습니다. 밖에 나가자고 하니까 이렇게 괴물 같은 녀석이 지키고 있는 형국이라, 또 내가 어, 모든 부분에 있어서 뭐 좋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은 특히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잘 살펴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월 십사일 말띠 오늘의 운세죠. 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분들 재고 들어옵니다. 재고라는 것은 재물이 모인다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재고예요. 고대왕실 좋은 집에 두 내외가 대청마루에 앉아서 아랫사람을 거느렸다는 것은 엄청, 엄청난 부를 예, 이룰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전 재물의 운이 좋고요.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고 운이 안정이 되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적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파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디, 에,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원리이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는 지켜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말띠분들 오늘 팥살 관리 잘 하셔야 되는데요. 특히 금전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지출 분실도란 사기, 투자 투익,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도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말띠분들은 오늘 팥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월 십사일 양띠 오늘의 운세죠. 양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장성 들어옵니다. 장성이라는 것은 내가 높은 자리에 벼슬에 오르는 것이 장성이에요. 그래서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험 같은 거 보시는 분들, 특히 공무원 쪽에 활-, 시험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까지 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날 도와주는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 강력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십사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죠. 원숭이띠분들 일천수 들어옵니다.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것이 천수입니다. 아, 그림을 보게 되면 이렇게 홀로 앉아있다는 것은 외롭고 쓸쓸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래 산다는 뜻이 있는 천수인데 왜 그러느냐? 나 혼자만 너무 오래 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는 사람들은 다 이미 다 죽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는 사람도 없고 나를 도와줄 사람도 없다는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첫 번째 대인관계에 철저한 관리하셔서 어, 외롭지 않게 이 매사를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부부연애 애정의 운, 이성의 운도 좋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부부간의 연인지간에 서로를 좀 잘 챙겨주는 자세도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일진까지 원진 들어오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어, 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원진이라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래서 내가 손해를 본다라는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대인관계, 철저한 대인관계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원숭이띠분들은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 나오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고요. 매사 조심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월 십사일 닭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죠. 닭띠분들 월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것이 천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보게 되면 만삭에 아내를 내비주고 집을 나간다는 것은 급하게 처리할 것이 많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발등에 떨어진 불의 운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자신과 자신의 주변을 잘 살펴서 문제가 되는 일이 없, 없는지 미리미리 대비하고 대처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기다가 일진까지 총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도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닭띠분들 어, 다른 사람들과 언제 논쟁 시비 싸움도 피하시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오늘 하루는 근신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월 십사일 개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죠. 개띠분들 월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것이 천귀죠. 그림을 보게 되면 고대왕실 좋은 집에 커튼이 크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부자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내외가 따라 나란히 딱 섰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며 모든 것이 운이 안정이 되는 운세고요. 부부연애 애정형도 좋고요. 금전재물의 운은 두말 것 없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이 내가 귀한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을 수 있는, 어려움이 없고 내가 원하는 일을 수월하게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까지 육합이 들어온 형국이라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꽉 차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특히 시험 같은 거 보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진과 타로가 모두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오늘 하루 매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월 십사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분들 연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것이 천고입니다. 이렇게 그림을 보게 되면 어린 소년이 살던 고향을, 동네를 떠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타향에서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것을 표현해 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매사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고요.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매사를 조심조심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안전과 건강도 잘 챙기시기를 바라겠고요. 아, 다만 원래 일진은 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능은 충분히 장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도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사일 토요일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주말 되시고 여러분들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항상 시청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어, 사 년 이상 오 년 이제 벌써 오 년에 접어, 이제 오 년째 접어들었는데 여러분들이 있어서 운세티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와서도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사랑합니다.